안녕하세요. 전국구 맛집 탐방러 드코티비입니다. 새해가 시작되며 찬바람이 불어오는 겨울, 환절기 건강을 위한 음식이 절실해지는 때입니다. 이런 계절에는 따뜻한 보양식이 생각나기 마련인데요. 오늘은 밀양의 현지인들뿐 아니라 관광객들까지 사랑하는 명소, 밀양맛집 산삼장어구이를 소개합니다. 이곳은 무려 사십사 년 전통을 자랑하며 환절기 보양식으로 손꼽히는 곳입니다. 오랜 역사를 가진 곳답게 믿음이 가는 맛과 정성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볼까요? 밀양맛집 산삼장어구이는 사십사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보양식 전문점입니다. 오랜 역사는 물론이고 현지 주민들에게도 인정받아 관광객들에게까지 입소문이 자자한데요. 주변 지인들에게 이곳을 소개했더니 다들 극찬하면서 꼭 다시 가겠다고 말했을 정도입니다. 이곳은 단순히 맛있기만 한 게 아니라 음식에 담긴 전통과 정성이 남다른데요. 밀양에서 환절기에 꼭 가봐야 할 필수 맛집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산삼장어구이는 중소벤처기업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 지정한 백년가게로 선정된 곳입니다. 백년가게는 뛰어난 품질과 오랜 전통을 자랑하는 음식점을 대상으로 하는데요. 이처럼 공신력 있는 인증을 받은 식당이라 더욱 믿음이 갑니다. 오랜 시간 지역사회에 뿌리를 내리며 한결같은 맛과 정성을 유지해왔기에 가능한 일 아닐까요? 산삼장어구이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생생정보, 에스비에스 생방송 투데이, 엠비엔 폼나게 가자, 내멋대로 등 다수의 인기방송에 출연하며 유명세를 떨쳤습니다. 특히 개그우먼 이영자 씨도 극찬하며 추천한 곳으로 유명합니다. 이곳에서 장어구이를 맛본 후 다른 곳에서는 만족하기 어렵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그 맛이 특별하답니다. 이곳에서 사용되는 장어는 모두 백 퍼센트 국내산 토종 민물장어로 일반 바다장어보다 살집이 통통하고 영양가가 풍부합니다. 고소한 풍미와 입안에서 살살 녹는 식감이 특징인데요. 특히 이곳은 질 좋은 재료만을 엄선해 사용하기 때문에 안심하고 맛볼 수 있습니다. 산삼장어구이의 특징은 바로 산삼배양근 토핑입니다. 양념구이로 구워진 장어 위에 통깨와 함께 듬뿍 올라간 산삼배양근은 비주얼만으로도 건강해지는 기분을 느끼게 합니다. 맛은 물론이고 먹는 방법도 다양한데요. 함께 제공되는 쌈 채소와 생강채를 곁들여 먹으면 더욱 풍미가 살아납니다. 배추 김치에 싸서 먹는 방법도 인기랍니다. 특제 양념 소스를 발라 구워낸 장어는 두툼한 두께와 맛깔스러운 비주얼로 눈과 입을 모두 사로잡습니다. 특히 불판에 직접 굽지 않고 제공되기 때문에 옷의 냄새가 배는 걱정 없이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사장님의 후한 인심 덕분에 이곳의 밑반찬 구성은 매우 푸짐합니다. 장어내장, 샐러드, 겉절이, 호박전 등 다양한 반찬들이 정갈하게 나오는데요. 하나하나 정성이 담긴 맛이라 싹싹 비워낼 정도였습니다. 겨울철 쌀쌀한 날씨에 면역력을 챙기는 것은 필수인데요. 밀양맛집 산삼장어구이는 기력 보충을 제대로 할 수 있는 보양식으로 제격입니다. 특히 이곳은 벽면에 유명 연예인들의 사진이 가득한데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다녀가며 극찬한 곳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가오는 설날, 밀양을 방문할 계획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산삼장어구이에서 환절기 보양식으로 기운을 북돋아 보세요. 줄을 서야 할 정도로 인기 많지만 기다릴 가치가 충분한 맛과 정성이 느껴지는 곳입니다. 살이 통통 오른 장어와 산삼배양근이 어우러진 산삼장어구이는 그 맛과 비주얼 모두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동영상을 보니 바로 가보고 싶어지지 않으셨나요? 겨울철 건강을 위해 그리고 가족들과의 특별한 외식으로 밀양맛집 산삼장어구이를 강력 추천합니다.